야, 가을 하늘이 멋지지? 자, 여기는 전용 제 주차장입니다. 볼보는 산에 갈 적에 타고 다니고, 요것도 2.0의 터보 엔진이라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. 요 포르쉐 카이맨S는 3400cc의 6기통 박스 엔진이래 가지고 차체도 가볍고 굉장히 빠릅니다. 드라이빙에 뭐 정말 재미가 끝내줍니다. 이야, 뒤태가 너무 아름답지? 이 아름다운 곡선의 예술작품입니다. 진짜. 오늘 휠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<laughs> 오늘 세차만 했습니다. 아, 깨끗합니다. 기분이 좋습니다. 요거는 이제 공기를 이쪽으로 빨아들입니다. 빨아들이가 반대쪽으로 배출시키고. 아, 어디를 세워놔도 빨개가지고 뭐 작품입니다. 작품. 이 아름다운 곡선이 제 마음을 쏙 빼들었습니다. 이 울퉁불퉁한 이 라인, 바디라인 너무 예술입니다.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제 바람에도 이제 가을 향기가 납니다. 자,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음 뵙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